신명기 16장. 아빕월을 지켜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아빕월 밤에 이집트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고 예배받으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 유월절 제물을 드리십시오. 누룩을 넣은 빵을 그 제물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됩니다. 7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 곧 궁핍한 시절에 먹었던 빵을 그 제물과 함께 먹으십시오. 이는 여러분이 이집트를 나올 때 급히 떠나왔기 때문입니다. 그 빵은 여러분이 이집트를 어떻게 떠나왔는지를 여러분이 사는 동안 생생하게 기억나게 할 것입니다. 7일 동안은 어디에도 누룩의 흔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저녁에 제물로 드린 고기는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마십시오. 유월절 제물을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성읍 아무 데서나 드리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예배를 위해 정해주신 곳에서 여러분이 이집트를 나오던 시각, 곧 해가 지는 저녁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에서 그 제물을 삶아 먹고 새벽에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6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고 일곱째 날은 거룩한 날로 구별하여 아무 일도 하지 마십시오. 무르익은 곡식에 낫을 대는 날부터 시작하여 7주를 세십시오. 여러분이 자원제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칠칠절을 기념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 대로 넉넉하게 드리십시오. 여러분과 여러분이 자녀, 여러분이 남종과 여종, 여러분이 동네에 사는 레위인, 여러분과 함께 사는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 할 것 없이 모두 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예배받으시려고 따로 구별해 주신 곳에서 기뻐하십시오. 여러분도 전에는 이집트 땅에서 종이었음을 잊지 마십시오. 이 법도를 부지런히 지키십시오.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서 수확물을 거두어 드릴 때 7일 동안 초막절을 지키십시오. 여러분과 여러분이 자녀, 여러분이 남종과 여종, 여러분이 동네에 사는 레위인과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할 것 없이 모두 이 절기를 기뻐하십시오. 7일 동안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에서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수확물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셨으니 즐겁게 보내십시오. 마음껏 경축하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모든 남자는 해마다 세 차례, 곧 무교절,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에서 그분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저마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복에 따라 힘닿는 만큼 넉넉하게 가져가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모든 성읍에 지파에 따라 재판관과 관리들을 임명하여 세우십시오. 그들은 백성을 공정하고 정직하게 재판해야 합니다. 법을 왜곡하지 말고 어느 한쪽을 편들지 마십시오. 뇌물을 받지 마십시오. 뇌물은 슬기로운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하고 가장 선한 사람의 의도마저 훼손합니다. 옳은 것, 바른 것, 오직 올바른 것만 따르십시오. 그렇게 할 때에만 여러분이 참으로 살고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세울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이 제단 옆에 다산이신 아세라 목상들을 세우지 마십시오. 남근 모양의 기둥들을 세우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혐오하시는 것들입니다.